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가성비 생활의 슬가생입니다. 네, 아반떼 N에 보면은 그 배기음 외로 다시 요 실내에서 좀 인위적인 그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게 지금 총 4종류가 있고요. 여기 스포티라고 돼 있고 high performance, TCR, 랠리, 네, 이렇게 4종류가 있습니다. 이게 낮은 RPM에서는 잘 안 들리고요. 저기 한 4000? 뭐 하여튼 요 정도 좀 RPM이 높아져야지 그때부터 들려요. 종류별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. 네, high performance, 네, TCR, 네, 랠리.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인위적이지만 그냥 TCR로 하겠습니다. TCR로 해야 그나마 좀 그 게임에서 하던 그 스토카 같은 거 있죠. 그런 느낌이 나요, TCR은. 네, 방금 전에는 배기음은 거의 최소로 줄여놓고 문까지 닫은 상태에서 한 거고요. 지금은 창문 열어놓고 배기음도 최대한 크게 해놓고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. 네, 스포티. 네, 이제 하이 퍼포먼스입니다. 네, 이제 TCR.
네, 이제 랠리. 네, 그러면 이제 고 RPM에서 계속 하나씩 바꿔보겠습니다. Sporty, High Performance. 이게 영상으로 잘 들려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